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유월 십육일 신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관운에 해당하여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정관과 편재운에 해당하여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승진하거나 취직하거나 선거에서 당선되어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재를 얻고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시누이나 아들 며느리를 부친이 애지중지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한 운입니다. 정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는 운입니다. 길운으로 겁살운에 해당하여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정관 겁살운에 큰 벼슬을 할 수 있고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될 수 있고 편재 겁살운에 큰 부자가 될 수 있고 편인 겁살운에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볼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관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릴 수 있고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신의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정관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공직시험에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하고 형제와 불화하고 소원해질 수 있으며 역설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한 운입니다. 정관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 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할 수 있고 시누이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시누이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수 있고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길 수 있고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하거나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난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정관 공망운에 겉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를 할 수 있고 편재 겁살운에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비견 겁살운에 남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고 편인 겁살운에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